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에 상담을 조금 했던 환자분 때문에 정말 사실 많이 불쾌했었습니다. 저도 사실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진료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는데 이 의사들의 그런 가치를 잘 알아주지 못하는 그런 환자분들 때문에 사실 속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종종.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한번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분들에게 인비절라인 제가 반값으로 50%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제가 교정치료를 해온 지가 뭐 거의 한 30년이 다 돼가고 있지만 이벤트를 한다든지 할인을 한다든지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환자분들에게 정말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해서라도 최선을 다해서 진료를 하고 또 환자분들도 그에 맞는 대가를 지불을 하고 그게 오히려 더 올바른 그런 치료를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정책을 해왔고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원장님 뭐 인비절라인을 추천하시는데 인비절라인은 장치가 알아서 다 해주는데 원장님 <laughs> 왜 인비절라인 가격이 비싸냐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냥 뭐 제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으면서도 뭐 기분이 좀 덜 나빴겠지만 이분도 워낙 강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사실 제가 많이 불쾌했습니다. 나름 저희 치과가 인비절라인으로 또 유명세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도 당연히 찾아왔을 거고, 사실 여러분들 간단히 생각하면 인비절라인 꼈다 뺐다 장치가 알아서 해주는 걸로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뭐 가끔씩 잘 모르시는 의사분들, 선생님들조차도 인비절라인 뭐 벌 거 있어? 뭐 그냥 회사에서 만들어주면 그대로 끼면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실제 한번 사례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아 사진만 보면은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될 케이스이거든요. 안면 비대칭도 있으시고 치아가 또 주걱턱이시고 많이 심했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인비절라인으로 하기가 정말 힘들었었습니다. 처음 내원하셨던 게 2018년도 9월 16일이었고요. 제가 이분을 수정을 무려 21번을 했습니다. 그래서 치료 계획 완료된 게 18년도 11월 12일, 무려 2달 넘게 이분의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데 사용을 했거든요. 성격이 저도 뭐 상당히 꼼꼼한 편이라서 제가 인비절라인 수정을 한번 하면 보통 최소 20분에서 30분 걸리거든요. 근데 이분을 제가 20번 넘게 수정을 했다고 하면은 제가 한 시간에 정말 20분씩 하더라도 3번밖에 수정을 못했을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7시간, 8시간을 제가 이분을 only 이분만 생각하면서 치료 계획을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는 특성이 제가 한다고 바로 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오늘 수정을 하고 회사에다가 보내면 그 다음날 피드백이 오거든요. 치료 계획이 오면은 제가 그걸 또 보고 또 수정을 하면 또 오고, 그래서 21번을 왔다 갔다 하려고 하면요, 시간적으로도 한 달 안에는 불가능한 숫자입니다.
오로지 진료계획 수립할 때는 항상 몰두하면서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제가 집에서 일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만든 이분의 치료계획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론 이분 같은 경우는 치료 상당히 잘 되었고 또 환자분도 치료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해 하시고 수술을 할 정도로 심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치아를 뭐 발치를 하고도 교정을 해보고 시뮬레이션 만들어보고 또 발치를 안 하고도 해보고 또 발치를 할 때도 앞니를 뽑아보기도 하고 또 어금니를 뽑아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변수들을 생각하면서 무려 21번을 수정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 인비절라인은 처음에 모든 게 결정이 다 됩니다. 모든 장치가 처음에 다 만들어지기 때문에 처음에 제대로 치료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인비절라인은 절대 치료가 잘 될 수 없는 것이 인비절라인 특성입니다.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인비절라인 환자들은 처음 치료 계획 세우는데 모든 집중을 다 하셔서 시간 소모도 정말 많이 하셔야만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인비절라인은 절대 장치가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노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으면 절대 여러분들이 좋은 치료 결과를 가질 수가 없거든요. 이런 분들에게 인비절라인 제가 반값으로 50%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인비절라인 치료 계획을 만들지 않고 인비절라인 회사에서 만들어주는 대로 장치를 받아서 제가 환자분한테 드리고 치료를 해가지고 치료가 잘 된다, 거기에 동의하는 환자분들이 있으면 제가 치료비 반값 50%만 받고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치과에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제가 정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인비절라인은 정말 의사의 각별한 노력에 그리고 의사의 경험과 의사의 능력에 의해서 교정치료가 잘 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이지 꼈다 뺐다 하는 걸로 치료가 잘 된다고 생각해서는 절대 여러분들 안 됩니다. 네.